자, 오늘은 캐리어를 두 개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영상을 꾸며봤는데요. 자, 여행을 가다 보면 아이들과 함께 갈 때가 있어요. 그렇게 되면은 여행 캐리어를 아이들이 직접 못 끌고 다닐 때가 많은데요. 오늘 영상은 이렇게 벨트 하나를 이용해 가지고 두 개의 캐리어를 한꺼번에 끌 수 있는 방법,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법은 간단합니다. 벨트 하나 또는 벨트가 어, 짧은 경우 두 개를 연결해서 앞에 큰 어른용 벨트와 뒤에 아이용, 아이용 벨트, 벨트가 아니네요. 캐리어죠. 캐리어를 연결해 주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바짝 연결해 주면은 끝! 참 쉽죠? 자, 이렇게 끌고 가면은 마치 큰 가방이 작은 가방을 업고 다니는 형태가 됩니다. 제가 이 방법을 예전에 중국에 여행 갔을 때, 어, 중국 기차역 안에는 그 짐들을 이렇게 옮겨주는 그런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그분들이 하는 방법을 제가 보고 이렇게 하게 됐거든요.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짐 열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하더라고요. 제가 그 방법을 보고 오늘 영상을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. 저도 직접 사용해 보니까는 아주 편리한 기능인 것 같아요. 다만 평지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니까는, 어, 계단이나 그런 데서는 약간, 어, 풀어야 되는 그런 단점도 있죠. 하지만 공항같이 평지가 많은 곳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